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그러면 문자나 공이나 똑같은 개념일 텐데요. 뭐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연습. 문자, 문자가 A, A, B가 있어. 내만 아는 표시를 너희들은 모르고 나는 여기다 쬐깐하게 매직으로 일, 이라고 적어놨어. 공이라고 칩시다. 한 개를 꺼내면은 여러분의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일까? 여러분은 이 작은 첨자가 안 보여. 음. 그러니까 내 질문은 외형적으로 보면 A가 나오거나, 여러분 입장이에요. 여러분은 A가 나오거나 B가 나오거나 두 가지밖에 안 보이잖아. 맞죠? 그런데 내 눈에는 에이원과 에이투와 B로 이렇게 구별이 돼서 보이는 거고, 주사위에서 맨날 하는 소리잖아. 그러면 얘 가지고 B가 나올 확률을 계산하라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계산하죠? 외형적으로 보이는 거 가지고 하면 이분의 일이라는 이렇게 계산하진 않겠지만 세 개 중에 한 개니까 얘는 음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한 개를 뽑는 게 아니라 두 개를 줄을 세운다 생각해 봅시다. 내 눈에는 구별이 돼. 나는 일, 이라는 걸 내 혼자만 보는 매직으로 표시를 해놨으니까. 그러면 이거 내 눈에는 세 가지가 다 다르니까 에이원, 에이투, 에이투, 에이원, 그 다음에 에이원, B, B, 에이원, 음, 에이투의 B, B, 에이투 이런 것들이 내 눈에는 다 다르게 보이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어떨까? 외형적으로만 보면 외형적으로만 보면 두 개를 나열을 한다. 에이에이가 나오거나 에이비가 나오거나 비에이가 나오거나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자, 여기서 질문, 얘가 나올 경우의 수랑 얘가 나올 경우의 수랑 얘가 나올 경우의 수가 같을까? 다르죠. 이 확, 이 확률, 이 확률, 이 확률 경우의 수가 다르다 그러면 전체가 예를 들어서 전체가 몇 가지가 된다면 전체 중에 얘의 확률과 전체 중에 얘의 확률, 전체 중에 얘의 확률이 다르죠. 근원 사건의 확률이 다르면 확률 계산이 안 되잖아. 확률의 가치가 없는 거잖아. 맞죠? 그러면 이 여섯 개 문자인데 같은 게 존재할 때 경우의 수 말고요. 확률 문제다 그러면 얘는 얘들이 구별이 안 된다면 안 된다고 판단하고 접근하면 이건 확률 문제가 아닌 거예요. 무조건 구별된다라고 해야지만 근원 사건의 확률이 같기 때문에 확률의 문제로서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다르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일, 이, 삼, 일, 이 이렇게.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러면 A, B, C, D, E, F랑 아 이렇게까지 뭐 확장해서 볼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체는 몇 가지? 구별되는 여섯 개 중에서 두 개인 거죠. 한 문자로 되는 경우 한 종류 A로 만드는 거랑 B로 만드는 거랑, 특히나 B도 비원, 비투냐 비투, 비원이냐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얘는 여덟 가지. 삼십분의 팔 약분하면 십오분의 사.